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건희 주식투자의 이건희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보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아울러서 제 방송 시청하기 전에 이렇게 안내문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 반드시 참고를 하시라 라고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바로 이 한미반도체 HBM TC 본더 분야에서 독점이 끝났습니다. 사실상 독점이 끝났고요. 자, 바닥 뚫고 더 떨어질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에서는요, 한화비전의 공시가 나왔죠. 한화비전이 지금 HBM TC 본더 관련해서 공시가 하나 나왔습니다. 바로 자, 그동안 한미반도체가 독점으로 갖고 있던 지금 SK하이닉스발 HBM 제조용 반도체 장비 공급 계약이 이렇게 나왔는데요. 자, 이에 따라서 독점은 깨졌고, 자, 그렇다면 한미반도체 주가에 어떠한 영향이 있을지, 그리고 자, 독점이 깨졌죠? 한미반도체 실적 영향은 어떻게 끼칠지, 그리고 단기, 장기 생존 전략에 대해서 한번 시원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마지막에는 제가 직접 엄선하는 자, 무료 추천주까지도 한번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미반도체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주가가 직전 고점과 최고점 이후잖아요. 최고점 이후에 쭉 하락하다가 1차적으로 저항 구간까지는 올라갔어요. 일단은 고점 대비해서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한 60% 넘는 구간을 좀 하락을 시켰고요. 여기서 반등이 나왔죠. 그런데 무엇이냐? 최초로 어떻게 보면 저항을 맞았던 이전까지는 잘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지금 저항을 때려맞고 주가가 빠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보면 사실상 박스권이 아니에요. 요 구간 박스권이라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실 텐데, 자, 박스권 상단 이제 안에서 놀라면 이 8만원대 초반에서요, 10만원 초반대 요 박스권을 움직이려면 계속해서 다양한 이야기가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와중에 어떻습니까? 빠지고 있는 와중에 밑꼬리가 달린 것처럼은 보이지만 어때요? 안 좋은 소식이 나왔어요. 안 좋은 소식. 어떤 소식이냐? 바로 요 HBM 장비 한미반도체 독점의 균열이 갔다라는 소식이 있죠. 한화세미텍은요, 여러분들 비상장사로서 상장되어 있는 한화비전의 자, 계열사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회사. 자, SK하이닉스의 장비가 본격적으로 공급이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사실상 독점을 누가 해왔다 그러죠? 한미반도체.
금액은 보니까 크진 않아요. 지금 일단은 퀄테스트를 통과를 했고 210억 원 규모의 지금 구매 계약이 나왔거든요. 납품 기한은 7월 1일까지고요. 자, 그런데 210억이라는 금액을 보면 되게 단순할 수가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한미반도체의 이런 독점 균형이 깨졌다라는 점에서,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무엇이냐 여러분들, 지금은 TC 본더잖아요. TC 본더 다음에 이제 HBM4라든가 HBM5가 계속 업그레이드가 될 거잖아요. 그런데 이제 갈수록 기술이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TC 본더에서 하이브리드 본더 체계로 이제 넘어갈 겁니다. 그런데 한화가 승인됐다라는 거는 한미반도체가 하이브리드 본더까지도 어떻습니까? 독점을 할 수 있으면 더 파이가 커지는데, 업그레이드된 기술이기 때문에 더 파이가 커지는데, 한화가 지금 TC 본더 단계에서 들어왔다라는 거는 하이브리드 본더를 좀 바라보고 염두에 두고 있지 않을까라는 시장의 이러한 불안성도 지금 계속 내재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는 지금 기관들이 3일 동안 사는 척하다가 지금 한화비전의 공시가 나오기 전에 사다가 지금 오늘 또 던졌죠? 그 전까지는 계속 그냥 기관이 버린 것처럼 지금 물량을 엄청나게 던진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한화비전은요, 기관, 연기금, 뭐 투신 엄청 지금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무서울 정도로 보시면 여기 물량을 쓸어 담고 있어요. 지금 최고점, 이제 천장이 없죠. 천장이 없고 시가총액이 3조 원인데도 기관이 계속 들어온다? 이거 더 간다는 뜻입니다. 한화비전. 한미반도체가 지금 오늘 종가 기준으로 시총이 지금 8조 4천억이잖아요. 그래서 더 무서운 건 무엇이냐면 한미반도체 시가총액이 20조 원에도 육박을 했었어요. 어떤 걸로? HBM 단독 공급이요. TC 본더. 20조 원 가까이에도 20조 원에도 육박했던 이러한 시총이 한미반도체예요. 그런데 한화비전은 그 독점을 깼는데 이제 시총 3조죠? 그 더 무서운 건 무엇이냐? 한화비전은 엄청 커요. 실적 파이가. TC본더만 있는 게 아니라 CCTV만 하더라도요, 조 단위로 실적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무서운 거예요. 그렇다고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특정 종목만 쳐다보실 게 아니라 특정 종목만 쳐다보지 마시고 한화비전, 한미반도체 주가가 거꾸로 갈 수도 있으니까 양방향으로 우리가 매수를 해두면서 분할을 해가지고 충격을 완화하는 이러한 부분이 필요하다. 한미반도체 보유자라면. 그리고 한화비전 제가 봤을 때는요, 더 갈 것 같아요. 신규적으로도 7만 비전을 향해 달려갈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한미반도체 주주분들은 우울한데, 자, 한미반도체 회장님은 20억 규모 자사주 취득을 완료했죠. 그런데 지금 창사 이래 곽동신 회장님께서 지금 236억 돈방석에 앉았잖아요. 236억 돈을 번 다음에 10% 정도 지금 자사주 취급을 완료를 했다고 하는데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게 지금 일단 행동을 해주신 건 되게 좋지만 일단은 돈방석에 앉은 한미반도체. 하지만 주식을 갖고 있는 건 누구다? 주주다. 주주 여러분들 힘내시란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준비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한미반도체 HBM TC본더 독점 구조 깨졌다고? 네, 깨졌습니다. 퀄테스트를 통과했어요, 한화세미텍이. 그래서 HBM 제조 핵심 장비가 TC 본더잖아요. 납품 확정되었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한화세미텍이 어딥니까? 한화비전이에요. 최대 주주가 한비, 한화비전. 그럼 이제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도 지금 중요한 의미를 갖겠죠. 왜냐? 엔비디아 공급망에 자연스럽게 합류하게 되는 겁니다. 어디가? 한화비전이. 그러면 HBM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당연히 기여할 수밖에 없겠죠. 한화비전 자체가 주가 상승이 크게 나왔어요. 그래서 독점 구조는 사실상 이제는 깨졌다라고 여러분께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거인 것 같아요. 궁금해하실 거. 한미반도체, 한화세미텍 이제 대결 구도가 나왔잖아요. 그럼 TC 본더 시장 경쟁 심화가 되는 거고, 아울러서 더 큰 돈이 된다라는 하이브리드 TC 본더. 이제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겁니다. 한미반도체의 독점 구조가 이미 깨졌어요. 독점 구조가 이미 깨졌고, 왜냐? 그동안 독점하고 있었잖아요, 본딩 장비. 근데 SK하이닉스가 승인을 했고, 그렇다면 이제 SK하이닉스는 HBM3잖아요. 지금 3. 이제 앞으로 수요가 필요한 건 본격적으로 HBM4인데 HBM4 수요 대응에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한화세미텍 거를. 그럼 일단 첫 번째로 한화세미텍의 강점과 시장 변화. 한화세미텍이 분명한 건요, 후발주주입니다. 후발주자. 후발주자인데 가장 무서운 게 뭐냐면 이거예요. 한화세미텍, 한화비전이 무서운 거는 한화그룹이라는 겁니다. 자금력이 막대하다는 거예요. 돈이 막대합니다. 그러면 적극적인 반도체 투자 및 기술력 확보 전략에 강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솔직히 한미반도체가 돈이 많겠습니까? 한화가 많겠습니까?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한미반도체는 기술력으로 승부하고요. 한화 계열사들은요, 한화비전 같은 경우는 자금력으로 승부한다는 부분이 굉장히, 굉장히 큰 강점이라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SK하이닉스랑 협력을 하면서 신뢰도를 쌓으면 문제는 무엇이냐? 삼성전자라든가 마이크론 등 이러한 글로벌 반도체 업체에도 공급 가능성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향후 AI 반도체 시장 확대로요, HBM 수가 당연히 증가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두 회사 간 경쟁은 더욱 심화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한미반도체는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까요? 이 대응 전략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생각해요. 한미반도체도 일단 기술력은 제일 우수합니다. 이거는 팩트예요. 인정을 해야 됩니다. 이 기술력 고도화 및 기존 고객사 있잖아요. 지금 삼성이랑 SK하이닉스랑 거래를 하고 있는데 요 관계 유지에 집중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참고해야 될 거는 독점 구조가 깨진다? 그럼 수익성 압박으로 이어져요. 요 수익성 압박으로 이어진다는 거는 뭘로 이어지냐? 시장 점유율 하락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가격 경쟁이에요. 기술 혁신, 이건 필수고요. 고객사도 더욱더 많이 확보해야 됩니다. 기술 우수력을 IR이라든가 방송에 나와서 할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거를 구매할 수 있는 힘이 있는 많은 글로벌 기업들한테 어필을 하고 고객사 다변화가 분명히 필요할 겁니다. SK하이닉스만 다변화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 경쟁 심화에 따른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결론적으로요, 한미반도체 입장에선 분명한 위기가 맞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런데 반대로 TC 본더 시장은요, 자체로 봤을 때는 한화세미텍의 진입으로 더욱 활성화될 가능성도 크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시장 판도가 어떻게 변해야 될지 주목해야 될 시점이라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그 다음 주가겠죠? 한화비전 주가는 지금 뚫고 있어요. 그런데 한미반도체는 빠지고 있죠. 단기적으로 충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독점지위였잖아요. 그런데 이제 설만 돌다가 확정이 됐어요. 한화비전의 시장 진입이 공식화됐어요. 그럼 투자 심리는 당연히 악화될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겠죠. 그럼 독점 프리미엄이 깨졌거든요. 좀 valuation, 주가 대비 실적 기대치도요, 조금은 하향될 가능성도 있어요. 최근 기관 외국인 계속 제가 매도를 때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더 빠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분위기가 완전히 넘어갔기 때문에. 그럼 장기적으로는요, 이제는 기술은 솔직히 우수한 거 인정하니까 실적이 관건이에요. 한미반도체가 기술력을 계속해서 차별화를 강조하거나 이 고객사를 빠르게 다변화하거나 아니면 삼성 마이크론 쪽으로 공급 확대를 하잖아요. 그러면 점유율을 좀 방어해야 됩니다. 이제는. 그럼 주가 회복 가능성 어느 정도 있다라고 봐요. 그런데 한화비전도 바보가 아닙니다. 한화세미텍이 SK하이닉스를 넘어서요, 삼성전자 글로벌 반도체 기업까지 공급을 확대하면 한미반도체가 그때 가서는 시장 점유율 하락할 가능성이 충분히 커요. 결국 주가 흐름은 이 TC본더 시장 점유율 변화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가격 경쟁 여부, 세 번째로는 얼마만큼 신규 수주를 계속 따냐. 이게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가 영향까지 봤다면 실적까지 봐야겠죠. 일단 매출 성장 둔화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한미반도체에 비해서 한화비전이 200억밖에 안 되지만 기술력이 입증되고 차세대 하이브리드 TC본도 넘어갔을 때 정말 밀리면요, 그때는 실적 둔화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 한미반도체 자체에서 HBM 관련 본딩 장비 TC본더 매출 자체가 사실상 전체 실적의 핵심 성장 동력이었거든요. 그런데 나뉜 거잖아요. 어디랑? 한화세미텍이랑. 그럼 신규 수주가 당연히 줄어들 수도 있어요. 만약에 경쟁 심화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경쟁이 심화되잖아요. 그럼 당연히 기존 독점 구조했을 때 공급했던 가격보다 가격을 인하할 수밖에 없어요. 가격 인하 압박이 커지면 매출 성장 둔화뿐만 아니라 영업이익률도 하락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영업이익률이 감소될 수가 있겠죠. 지금 한미반도체 영업이익률을 보시면요, 30% 수준이거든요. 영업이익률 자체가. 지금 올 시즌 시적으로 보시면 30에서 40 사이, 한 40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업이익률 자체가. 그런데 가격 경쟁이 본격화되면 마진 축소 가능성이 있죠. 그럼 이제는 향후 내다봤을 때는 보수적으로 조정될 수가 있다는 것이겠죠. 이거 중요합니다. R&D 안 해가지고 돈 벌어서 망한 기업들 많이 봤어요. 망하진 않았지만 대표적으로 치료제, 코비드, 코로나 치료제 기업들, 씨젠 같은 기업들 돈 벌어서 다 뭐합니까? 지금 건물 사고 잘 살고 있죠. 근데 반도체 기술 기업이면 연구개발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독점적 지위가 흔들리잖아요. 그럼 한미반도체가 차별화된 기술력 확보에 더 집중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더 정밀한 본딩이라든가 생산 속도를 향상시키는 거. 근데 문제는 또 뭐냐면 핵심은 R&D 투자가 증가하면 단기적으로 비용 부담 증가시키고 이익률을 더 낮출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어요. 그럼 결론은 무엇이냐? 우리가 이 두 가지로 구분을 해야 돼요. 단기 조정 대 장기 생존 전략. 단기적으로는 일단은 독점 구조 붕괴 이슈가 부각되면서 주가가 흔들릴 가능성은 있습니다. 실적 역시 점유율 하락과 가격 경쟁 심화로 인해 조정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한미반도체 행동이 되게 중요해요. 이제 처신이. 어떤 거? 기술력 차별화라든가 글로벌 고객사 확보 등의 이런 전략으로 대응하잖아요. 그럼 장기적으로는 회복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관건은 앞으로 한미반도체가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마이크론 등과 추가 계약을 얼마나 확보할 수 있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 같아요.
한화세미텍이랑 본격적인 경쟁이 시작된 만큼 주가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높으니 시장 흐름을 면밀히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치열한 와중에도요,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고, 지금 여러분 상법 개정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상법 개정. 지금 CJ 주가 엄청 올라갔죠? LS 주가도 올라갔습니다. 그동안 주가를 억눌렀던 이러한 기업들이 이제 상법 개정을 통해서 많이 주가를 올릴 가능성이 있어요. 코오롱도 많이 올라갔죠? 골프존도 올라갔습니다. 갑자기 쏘카는요, 창업자 자사주 매입 세게 들어왔습니다. 지주사 안에서 여러분들 저점권에 있는 주식들 많이 있어요. 고점인 주식들은 나중에 공매도 타깃 될 수도 있으니까 이러한 저점에 있는 주식들 많잖아요. 실적 대비해서 낮은 주식들, 한미사이언스라든가 이러한 주식들 눈여겨보세요. 한미사이언스. 아니면 또 살펴봐야겠지만 이렇게 올라갔던 테마 탔던 주식들 말고 주식들 눈여겨보시고요. 샘표라든가 실적은 좋은데 주주환원 더럽게 안 하는 기업들 있잖아요. 심팩이라든가 이제 이러한 기술들 눈여겨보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기술적 반등이 나온 주식들이 있거든요. 제가 눈여겨보고 있던 게 RX 오토메이션이랑 코어라인 소프트였어요. 이렇게 저항 구간 돌파를 못하고 거래량 터트려놓고 거래량 없이 한 20% 30% 빠진 주식들은 여러분들 수익 단기간에 낼 수 있습니다. 얘도 30% 빼지고 N자형 반등. 이러한 차트를 좀 찾으셔가지고 저점권에서 사놓고 가만히 얌전히 기다리시면 큰 돈 벌 수 있다라는 기회가 큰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얘들은 이제 저항 구간 돌파하러 가겠죠? RS 오토메이션이라든가 코어라인 소프트 같은 주식들은 매수 타점이다 이제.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고요. 여러분들 아무쪼록 자 힘내시고 3월달 투자가 잘 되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도 더욱더 알차고 즐거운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건희 주식투자의 이건희였고요. 다시 한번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